나를 아,
뭐 한번 야.
One's a company, two's a crowd, three's a party, come on, move around
지금 걱정 없긴 해.
이거 탈론은 따줘.
like the fresh when the school is out, when the booze is up, when the sun is down.
와, 존나 셌어.
Enjoy the ride, got some pillows in the Chevy.
형, 탈론, 탈론, 여기, 여기.
Slide the laying low, hitting heavy.
그러니까
Take your time, let me know when you're ready.
저기 안 죽어 탈락.
여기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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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Messing with this steady.
나이스, 가라.
Bang for plans tonight.
오, 나이스.
어, 어, 아, <laughs> 씨.
이거? 보여줘? 아깝다.
평타는 못 피한다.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내렸어야 돼. 아, 방어 깠다. 아우, 씨. 나이스, 이거 누구 있어.
It won't be over till the fat lady sings. I owe you a trip, 'cause me and you, we got a thing. My sunshine state, hair curly like a
아, 마지막 한타 지리게 했다, 나.
다행이다.
Enjoy the ride.
근데 그, 나를 유저 있던데? 설마 걔인가?
아, 나를 없앤 밴인데? 개 무서운데? 저 미니나르님인가? 미니나르님이 개 잘하는데?
탈론이라.
LSB 따혁?
따혁?
저거 리브 샌드박스잖아. 아니, 저 사람 적 나르 전 시즌 첼 1000점이네.
아, 진짜? 아유,
첼 955점이네.
엄청 가능하지?
뭐라고?
어, 상대 가능하지?
아, 당연하지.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거 못 가, 이거. 아래 와줘야 돼.
오케이. 근데 좀 CS 많이 차이 날 거임. 나를 원래 힘들어서.
하나만 잘하면 돼. 안 남겠지? 와, 와,
아, 씨발, 이게 탄다고? 아니, 쓰레쉬가 저기 있던 게 더 레전드인데?
까비.
와,
이걸 어떻게 잡았어?
좋은데?
어, 아이들 잘한다.
Q평 사타로 잡았어.
이거지. 형, 그럼 나를 노플이야?
어, 나를 풀은 빠졌지.
어, 이거 어떻게 하지? 곱게 말까? 어떻게 말까?
쓰레쉬는 풀 있음.
형, 나 3렙 탑 갈게. 그냥 W 찍을 수 있나?
오케이. 어, 찍을 순 있는데, 나 딜이 그럼 존나 없긴 할 거야.
리, 그지? 나 혼자 딸 것 같긴 해, 근데.
얘 점프 있음. 아, 근데 이 풀 유무를 확실히 모르겠네. W는 찍을 수 있음.
아, 그러면 그냥 안 갈게. 안 갈게요. 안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형, 이거 탑 혼자서 버티기 가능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어? 형 6개월 아닌데? 형 한번 가줄게. 이게 마지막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처음이자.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벽 넘는 순간 바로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근데 얘 풀이 있던 것 같더라고.
방금 풀 썼어?
어, 방금 풀 썼잖아.
아. 아까 갔으면 게임 망했겠다. 아, 나이스.
어, 그래. 그러니까 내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콜을 안 했음. 노플이라고. 오, 풀 빠졌네? 나이스.
야, 개 잘한다, 진짜.
근데 요네가 방금 왜 못 씹었지?
아니, 이거.
수면을?
아, 저 찝을 수 있음?
이 돌아갈, 수면 맞고서 그냥 이 돌아가면 없어짐, 수면. 그래서 카운터야.
아, 와우.
10카운터야, 요네가, 조이.
아, 실력차 너무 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조이가 그거 노리고 수면을 맨 마지막에 돌아갈 때 맞추긴 했거든? 저러면 안 풀리나 봐. 노리고 쓴 거면 개고수네.
형, 이거 갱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와드긴 한데. 쟤 W만 피해봐, 형. 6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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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이다. 뺄시다잉? 와, 좆됐다, 이거.
나이스.
안 되지, 이 새끼야. 야, 이, <laughs> 나도 개망했다. 형 밀어줄까, 이거?
어, 같이 밀어.
아, 혼자 먹겠구나.
나 영통 와가지고.
위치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솔킬 따버렸어.
나이스!
나를, 뭐 풀콩 맞는 거 아니야.
뭐, 한번,
얘 지금 공 없긴 해. 풀린 상태야.
네. 뭐, 탈론도 따지 뭐.
풀도 없어.
와, 전면 뺄 거. 형, 탈론, 탈론, 여기, 여기, 여기.
공이 있어, 없어?
있어.
죽었어.
아, 내가 죽었어, 근데.
저거 안 죽어, 탈론. 죽었다.
어, 요네, 요네, 공, 요네, 공, 요네, 공. 나이스! 살아?
제껴.
오! <laughs> 나이스! 그거? 보여줘?
아, <laughs> 씨발.
아, 아, 까비.
평타는 못 피한다. <laughs> Q랑 궁 다 피했는데.
아, 아, 저 그럼 평타마 때린 거 아니?
<laughs> 존나 아깝네.
앵커인데. 안 먹을 거지롱. 시간 끌기지롱. 아, 너무하네, 진짜.
할 수 있나?
나는 노플. 아, 뛰었나?
어.
어, 죽었는데? 잡히네? 오. 아니, 내가 킬 먹은 걸, 뒤에.
아, 그랩을 괜히 맞아.
아, 내가 킬 값을 못하네. 안 돼.
<laughs> 앞에 총 존나 많은데 <laughs> 쏘질 못하네.
어, 안 돼. 아, 오, 아, 씨, 나이스.
아, 탈론 이 판 너무 불쌍하다, 근데 진짜로.
와. 근데 진짜 개 열심히 하는데. 일로 와. 안 돼, 임마.
와, 진 뭐야?
이 개잘해, 씨발. 아, 이게 말이 돼?
절대 안 죽어.
아, 이런 지금 처음 봄.
나도. 소름 돋네, 진짜 몸에. 너무 잘해서.
아니, 애들이 다 잘해가지고.
저 사람 탑레 몇 점이었음?
주마 300점인데 초창기에 찍는 애라 그 정도면 챌린저급임. 아, 모르겠음. 아니, 잘한다. 꿀잼이네. 아니, 하면서밖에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수준이 높지?
네, 카르마는 좀 그렇다. <laughs>
와, 이게 맞았다.
아, 잠깐만, 요네 개센데?
뭐야? 얘네 왜 안 죽어? 아, 중노. 와, 미쳤다.
조이 야무진데?
<laughs> 아, 전멸하고 만년서리를 같이 쓰네. 여보세요? 아, 전화 왔음. 아, 형, 안 들려?
들려, 들려.
아, 그래. 오케이. 와, 이거 내가 죽네. 아, 뒤에 조이 있는데, 왼쪽에. 이게 왜 사고가 났지, 근데?
탈론이 뒤에서 나와가지고 인식이 안 됐어. 1티어.
와, 탈론도 풀템이네. 근데 이거 바다에 싸우는 게 존나 유리해가지고. 쟤 안 들어오면 안 해도 되고, 들어오면 하면 되고, 그거니.
오케이, 오케이.
아니, 들어오면 하면 돼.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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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됐음?
어? 제발. 아, 이거 진이 아무것도 못했음. 아, 이거 어디로 들어온 거지?
너무 꽝 붙는 느낌이야. 화력이 우리가 너무 딸려서 쟤네가.
아, 뛰지 말지, 용. 아, 안 되는데? 아, 이거 미드 밀고 해야 되는데. 아이씨. 개 위험했다. 샹. 와, 이거 진짜 개, 뭐야, 왜 이렇게 빡세. 와, 탈론 <laughs> 가인 들고, 방크 들고 오네, 미친. 가인이랑 방크 미쳤다. 이거 가인 나오면 이길 듯. 어, 형, 나 에어팟 그 배터리 없다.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꺼질 거임.
근데 미드 5대5 하는 게 맞나?
아, 이거 그 탈론 찾고 해야 돼. 탈론이 계속, 어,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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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열었어야 돼. 아, 가인 방어 깠다.
아우, 나이스, 이걸 이겼어. 와, 다행이다.
아, 마지막 한타 지리게 했다, 나.
아, 다행이다.
좋아요.
와, 이거 조이가 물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열었는데.
근데 오히려 각 좋았던데?
다행이다.
이제
인정, 인정. 아, 나이스. 와, 누구 챌린저 달성했다는데요?
패배를 까먹은 사람?
와, 누가 벌써, 와, 첫 번째? 대박.
딜도 야무지게 나오네요.
플레이.
GG.